발성이 안 좋아서 음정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은요, 소리를 낼 때 느낌이 뭔가 어둡고 처지고 그래요. 그리고 성구 전환도 잘 안 일어나고요. 그래서 레슨할 때 음정적으로 접근을 해서 가르치든 느낌적으로 접근해서 가르치든 발성적으로 접근해서 가르치든 이 발성과 음정, 느낌 얘네들이 동시에 바뀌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
아, 아,
습관적으로 음정이 계속 떨어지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소리 위치를 내가 낮게 잡고 있는 거예요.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소리를 스타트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셋, 넷.
아, 아.
그렇죠. 그쵸? before에서는 뭔가 아 이런 식으로 축 처져 있고 다운되어 있는 느낌이 드는데 이 이유가 성구 전환도 잘 일어나지 않고 음정도 플랫이 돼서예요. 반면에 애프터에서는 훨씬 더 밝은 느낌이 나죠. 같은 음인데도 불구하고.